테슬라 3배 레버리지 tsl3의 인생을 갈아넣은 삼슬라 올인 삼슬람입니다. 이 채널은 저의 삼슬라 투자 일기를 기록으로 남기고 싶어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의 삼슬라 투자 스토리가 궁금하신 분은 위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테슬라 3배 레버리지로 은퇴하는 그날까지 삼슬라 일기를 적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응원 댓글을 달아주신 킴사라님, 그라우터님, 이은미님, 소리핀님, 애플파이어님 감사드립니다. 어제 뉴욕 증시는 고용지수가 견고한 모습을 보인 가운데 애플의 실적 호조에 힘입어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미 노동부에 따르면 4월 비농업 부문 고용은 25만 3천 명 증가하며 시장 예상치 18만 명을 웃돌았습니다. 4월 실업률은 3.4%로 전월 3.5%보다 소폭 하락했고 시장 예상치 3.6%를 밑돌았습니다. 4월 실업률은 올해 1월과 같은 수치로 1969년 이후 최저치입니다. 고용지표 호조에 오는 6월 FOMC에서 한 차례 금리 인상이 진행될 것이라는 전망이 확대됐습니다. 애플의 호실적에 시장의 투자 심리가 개선되면서 상승세를 이끌었습니다. JP모건이 지역은행들에 대한 투자 의견을 상향 조정하면서 관련주들이 급등했습니다. JP모건은 해당 은행들의 실적이 예금 인출 측면에서 우려했던 것만큼 나쁘지 않다며 공매도로 인해 주가가 크게 저평가됐다고 분석했습니다. 퍼스트 뱅코프는 81.70% 폭등했고 웨스턴 얼라이언스 뱅코프도 49.23% 올랐습니다. 자이언스와 코메리카의 주가는 각각 20%, 16% 이상 상승했습니다. 다우존스 지수는 1.65%, S&P 500 지수는 1.85%, 나스닥 종합지수는 2.25% 각각 상승하였습니다. 애플은 4.69% 상승, 마이크로소프트는 1.72% 상승, 구글은 0.84% 상승, 아마존은 1.59% 상승, 엔비디아는 4.06% 상승하였습니다. 테슬라는 5.50% 상승하였습니다. 최고가 170.79달러, 최저가 163.51달러, 종가 170.06달러로 마감하였습니다. 장 초반부터 상승으로 시작하여 서서히 조금씩 상승하였습니다. 삼슬라 TSL3는 11.63% 상승하였습니다. 최고가 0.1460달러, 최저가 0.1280달러, 종가 0.1440달러로 마감하였습니다. 현재 매수 단가는 1.063달러, 현재가는 0.144달러입니다. 매수 금액은 1억 505만 3,250원입니다. 평가 금액은 1,567만 8,075원, 보유수량은 81,305주입니다. 평가 손익은 마이너스 8,937만 5,174원, 수익률은 마이너스 85.07%입니다. 현재 Fear and Greed Index는 59, 그리드 상태입니다. 연준의 6월 기준금리는 25bp 인상보다 동결의 무게를 두고 있으며 시장은 연준이 9월부터 금리를 인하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테슬라가 중국에서 일부 모델 가격을 또다시 인상했습니다. 5일 CNBC에 따르면 테슬라는 중국에서 모델 S와 모델 X의 가격을 19,000위안 약 364만원 올렸습니다. 모델 S 가격은 80만 8,900위안 1억 5,496만원, 모델 S 플레이드는 102만 8,900위안 1억 9,708만원, 모델 X는 89만 8,900위안 1억 7,218만원이 됐습니다. 테슬라는 지난 2일 중국 내 모든 차종의 가격을 2,000위안 38만원씩 올린 바 있습니다. CNBC는 테슬라가 시장 상황에 따라 가격을 자주 조정한다면서 중국 프리미엄 전기차 시장을 주도하기 위해 모델 S와 모델 X의 가격을 높게 책정한 것으로 보인다고 보도했습니다. 제임스 불러드 세인트루이스 연은 총재는 미국의 경기 침체에 대한 논의가 과장된 것으로 보인다며 미국 경제가 연착륙을 달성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그는 경기 침체는 기본 시나리오가 아니라며 기본 시나리오는 저성장과 다소 완화된 노동시장, 인플레이션 하락으로 인한 연착륙 시나리오라고 말했습니다. 볼빈 웰스 매니지먼트의 지나 볼빈 대표는 마켓워치에 고용보고서는 6월이나 7월 금리 인하를 기대했던 시장에 찬물을 끼얹었다며 이제 금리 인하 기대는 9월로 미뤄졌다라고 말했습니다. 하루하루 증시의 분위기가 급반전한 듯합니다. 주가가 떨어질 땐 더 떨어질 것 같고 주가가 오를 땐 더 오를 것만 같은 심리가 하루 단위로 바뀌는 것 같습니다. 모쪼록 급변하는 증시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는 멘탈 잘 유지하시길 바라봅니다. 앞으로 저의 삼슬라 계좌가 어떻게 바뀌어가는지 지켜봐주세요. 삼슬라로 은퇴하는 그날까지 화이팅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